아, 여기?
잘못 들은 것 같아. 내려가. 하나 먹고 갈까?
와우. 너무 귀엽잖아.
그니까.
미쳤다. 너무 이쁘다.
정말 는 스모어랑
응. 나는 뭔가 이렇게 이뻐 보이는 거 먹어야지.
네.
근데 또 사놓고 또 안 먹는다.
일단 하나, 두 개만 반 개 먹어볼게요.
좋아요.
그래도 반만 먹어. 반에 반만 먹어봐.
어, 반에 반만. 감사합니다.
음, 쫀득쫀득한데?
진짜? 근데 저녁에 온 게 더 좋다.
어, 완전 다 꺼지고 알코올이.
어, 찍자. 잠깐만. 어, 귀여워. 몇 팀 남았대?
우리 바로 앞에? 어.
맛있겠다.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찍고 있어?
응.
어, 어떡해? 원래 이렇게 탄산이 많은 음료?
아니, 이러지 않는데. 네.
유튜브가.
그니까. 어,
근데 사실 나도 콘서트 갔다 오고 콘서트장에서는 비밀번호 응, 응.
어. 나가 장어덮밥을 먹으러 갔거든?
응. 맛있었어?
너무 맛있는 거야.
진짜?
<laughs> 어, 어.
한국이 더 맛있어.
근데 뭐지? 도쿄에 진짜 비싼 막 이런 그런데 장어덮밥 말고 그냥 체인점 같은 데 있지.
응,
우리로 따지면 김밥 천국 같은.
응,
그런데 장어덮밥이 10,000원 정도, 만 얼마 했었는데 진짜 맛있었어.
응. 진짜?
응. 내가 좋아하는 짱구. 진짜요? 일로 와.
어, 근데 괜찮은데?
어, 나와? 깜짝 오징어 게임 노래인 줄 알았네. 사진 찍어줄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짱구.
예산이
응. 인자하신데? 되게 미소가 인자하신데? 귀엽다.
너무 노래가 클럽 노래.
어, 디제이. 너무 귀여운데?
이름이 애착 인형이네.
응. 너무 귀엽다. 저기도 있네.
야, 엄청 넓다.
응. 감사합니다.
먹어도 돼? 길에서 사람이 주는 거?
응. 어, 어. <laughs> 근데 그거 끼고 있으셨어.
길에서 사람
장갑.
가면
우와. 안 먹을 거야? 하고, 아니.
먹어도 되겠죠?
먹어도 되겠죠?
이런 가게 나 이거
<laughs> 어, 맞네, 마약.
약간 캔디나 팽이쇼.
어.
완전 장인일 것 같잖아, 근데.
먹어볼까?
머리가 하얘서 그런가?
먹어볼까? 10,000원이래.
근데 뱅쇼 먹어봤어? 나도 안 먹어봤어.
못 먹어?
어? 난 너 먹어.
너 안 먹어? 저 기본 개성주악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귀여워. 감사합니다.
아, 나 안 먹어.
엄마, 감사합니다.
나.
개성주악.
개 끈적거려.
아, 너무 달겠다.
엄청 끈적거릴 것 같아. 깨끗하다. <laughs>
우와, 너무 예쁘다. 잘 나왔어?
약간 디토가 어.
길어.
난 내 장편을 좋아해가지고.
<gasps> 맞네. 완전 예쁘시다. 요즘 살이 많이 찌셨던데. <gasps> 너무 예쁜데. 너 서볼래? <laughs> 지금 다 아니래. <laughs> 뭐 사진 찍어달라며.
야, 너 이쁘다.
<laughs> 너무 웃길 것 같은데?
아니, 다시 날 찍는 것처럼 해봐. 응.
아니, 손이 너무 웃기.
아, 무슨 뭐 팔 것 같아.
나도.
조명 이쁜데?
우와. 어. <laughs> 여기 이런.
<laughs> 모르는 척 해야지. 감성 브이로그인데. 나 찍어, 이렇게 찍어줄까? 이렇게?
아, 여기서 이렇게 영상 가는 거.
일어나도 괜찮아? 진짜 마지막.
예쁘다.
뭐 마실까요?
난 널 좋아한대. 좋아하지 않아?
신기해.